312번 세수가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b가 a제곱이 되겠고요. 얘가 등차를 이룬다고 합니다. A와 30을 더하면 2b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2b 자리에다가 여기에다가 a제곱이라고 해서 문자를 하나로 만들게요. 2b가 뭐라고요? A제곱이 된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0은 0, 인수분해 a 마이너스 6, a 플러스 5는 0입니다. 그래서 a는 6하고 마이너스 5인데요. 양수되니까 6이 되겠죠? A가 6이 됩니다. A가 6이라니까 여기다 대입해보자. 6 집어넣으면 36은 2b. 그래서 b는 뭐가 나옵니까? 18이 나오네요. 18에다가 6 빼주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은 12가 나오겠습니다.